안녕하십니까. 오늘 디아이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님들, 요즘 시장은 이 로봇 테마가 돌아가면서 움직이는 장이에요. 그 안에서 이 디아이씨는 한번 크게 지금 올라온 이후에 지금은 그 움직임을 정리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차트가 말해주는 건 뭘까요? 추세가 완전히 무너졌다, 이것보다는 속도가 빠르게 올라온 만큼 잠깐 숨 고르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결국 뉴스는 강했는데 주가는 그걸 이미 한번 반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디아이씨가 어디까지 흘러내리고 어디까지 다시 반등하고 어떤 모습을 그려줄지 중요한 호재부터 시작해서 단기 악재 그리고 중장기 리스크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디아이씨는 감속기 국산화 K 휴머노이드 관절에 주목을 받고 있고, 디아이씨가 미국 로봇 산업 부각 속 트럼프 행정부 정책 기대감 반영에 상승했다라는 두 개의 내용입니다. 자, 중요한 건 이 두 개의 기사 내용이 아니라 바로 이 두 단어입니다. 감속기와 정책, 이 두 개의 키워드가 같이 언급이 되고 있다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다시 말해서 디아이씨 뉴스의 본질은 이 로봇을 만든다, 이게 아니라 로봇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국산화한다라는 쪽에 들어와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항상 따라붙는 게 바로 관절 그리고 감속기거든요. 여기에 미국 로봇 산업 정책 기대감까지 붙으면서 시장은 어떻게 해석할까요? 바로 이렇게 해석합니다. 디아이씨는 단기 재료가 아니라 구조 쪽에 가깝다. 그래서 이 종목을 다시 보는 이유는 급등 때문이 아니라 어디까지가 실체고 어디까지가 기대였는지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럼 긍정적인 호재를 먼저 살펴보자면 먼저 첫 번째는 감속기 실체입니다. 디아이씨는 이 로봇 쪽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감속기라는 핵심 부품을 갖고 있다라는 점이 가장 강점입니다. 두 번째는 테마 연결성으로 휴머노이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이 종목이 같이 묶어서 거론이 되는 구조예요. 세 번째는 정책 환경으로 정책 기대는 단기 자극이 될 수 있지만 환경 자체가 아예 바뀌는 요소는 아닙니다. 자, 그럼 주가가 잠깐 흔들릴 수 있을 만한 단기 악재를 살펴보자면 급등 후 조정으로 이미 한번 크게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이 조정이 특별하다, 끝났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평범하고 자연스러운 구간이에요. 두 번째는 테마 순환으로 로봇 테마 안에서도 종목은 계속 순환하며 바뀌기 때문에 어느 테마로 이동하는지 어느 종목으로 이동하는지 꼭 수급 이동은 같이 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세 번째는 뉴스 민감도로 정책 관련 뉴스는 해석이 바뀌면 주가 반응도 빠르게 달라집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중장기 리스크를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실적 연결로 아직까지는 감속기 매출이 실적으로 얼마나 연결이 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경쟁 심화로 감속기 시장은 글로벌 경쟁이 워낙에 치열한 영역입니다. 세 번째는 정책 변수로 정책 기대가 꺾여버리는 순간 테마 전체가 다시 쉬어갈 수 있다라는 점, 이건 꼭 항상 열어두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디아이씨 지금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단순히 로봇 테마주다 라기보다는 부품 쪽에서 실체를 확인해가는 종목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는 얼마까지 바로 반등이 나온다, 얼마까지 올라간다, 이걸 얘기하기보다는 감속기 관련 뉴스가 실제 사업 이야기로 이어지는지 이걸 기준으로 먼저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매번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디아이씨가 딱 중요 지지 구간까지 딱 하락하고 다시 반등하며 일정 목표가까지 도달하고 그때서야 개미 털고 완전히 물량 한번 털어낼 겁니다. 제가 이미 이걸 확보를 해놨고 저희 디아이씨 주주님들 안전한 자산 확보하시라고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바로 이 목표 금액을 얘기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유튜브 정책상 당연히 문제가 되고 세력들이 정해놓았던 이 목표 금액대를 당연히 바꿔버리겠죠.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번호로 DIC라고 남겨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내해드릴 내용에는 세력들이 딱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 매수매도 금액과 날짜 그리고 시간까지 제가 100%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절대로 금전 요구 같은 건 없습니다. 혹시라도 이 정보가 믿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정보 한번 먼저 받아보시고 편하게 관망만 그냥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게 확인이 되거나 확신이 생긴다. 그럼 그때부터 다른 종목도 함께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매도하고 현금 보유하고 계시면 제가 이전처럼 매수자리 영상에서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 혹여나 매번 영상 챙겨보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딱 보시면 정확하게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자리 추세 전환까지 알려주는 이 지표를 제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지표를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자, 차트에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는 선, 그리고 지금 옆에 다이아몬드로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이건 그냥 꾸미기용이 아닙니다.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이, 아니 돈을 벌기 위해서 만든 매수매도 전환 지표예요. 이게 일반 이동평균선처럼 느낌상 그냥 올라가네 라는 이런 애매한 게 아니라 매수가 언제 붙고 매도세가 언제 꺾이는지 그 순간을 시각적으로 딱 잡아줍니다. 자, 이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지금 매수해도 좋다라는 신호고, 지금 빨간색 다이아몬드는 여기서 힘이 빠진다, 조심해라 라고 하는 경고 메시지입니다. 근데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 먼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선이 바뀌고 그리고 나서 파란색 다이아몬드 점이 찍히면 바로 매수 자리. 그리고 빨간색으로 선이 먼저 바뀌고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뜨면 추세가 꺾인다, 힘이 빠진다 라는 신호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는 순간이 바로 실제 수익이 크게 나는 자리예요. 결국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나오면 중간에 애매하게 여러분들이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고 어떻게 써야 승률이 올라가는지 이 지표 필요하신 분들에게 딱 제가 100분 한정으로 지금 바로 구독자분들에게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010-7726-9550 여기 번호로 지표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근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인증을 보내준 걸 모아봤는데 실제로 지금 59%, 15%, 36%, 100%, 57%, 26%, 11%, 4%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계시더라고요. 진짜 다들 너무 축하드리고 다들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근 제주반도체 종목도 매수가 18,440원에서 매도가 실시간으로 안내 예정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반도체 로봇 종목들 중 외국인 기관 세력들 순환적인 펌핑 예상하며 종목 빠르게 확인하시고 지표 매수 포착 늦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베팅 빠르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제주반도체 얼마나 올랐나 한번 볼까요? 자, 18,440원에서 지금 딱 선이 바뀌는 매도 자리 여기까지 무려 86% 수익 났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1시간이 아니라 4시간으로 봤을 때에는 아직 매도 자리도 지금 표시가 안 나왔죠. 그러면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1시간이나 4시간 원하시는 걸로 단타를 하셔도 되고 일봉이나 주봉으로 중기 또는 장기로 한 번에 큰 수익을 크게 가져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최근 지노믹트리도 19,800원에 안내를 해드렸었죠. 자, 일봉으로 지금 지노믹 보시면 아직 매도 자리도 안 나왔죠. 자, 지금 바닥에서 고점까지 벌써 67%입니다. 자, 이렇게 지표 하나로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보여드렸는데 분명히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제가 어차피 지표 100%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먼저 지표 한번 받아보시고 매매를 하지 마시고 그냥 실시간으로 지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먼저 짧게라도 5분이나 10분 이런 걸로 먼저 확인을 한번 하시고 그 뒤에부터 확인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도 늦지 않으시겠죠. 자, 근데 나는 지표 볼 시간도 없고 할 줄도 모르고 차트 계속 쳐다보고 있을 시간도 없다.
그냥 빠르게 급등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급등이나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트레이딩뷰를 안 쓰셨던 분들이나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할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어떻게 설정을 하는 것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는 증권사 앱으로 하는데 이 지표가 무슨 소용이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트레이딩뷰 보면 주식이나 펀드, 코인 전부 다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전환선 잡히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쓰시는 증권사 가셔서 매수 매도를 똑같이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편하게 차트 하나 켜놓고 그냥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기회 잡으셔야겠죠. 기회를 잡는 것도 능력이니까 이번 기회 꼭 발휘하셔서 잡으시길 바라겠고, 자, 근데 여기서 주식 종목만 몇 개죠? 대략 한 3,000개 정도 될 거예요. 자, 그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지표를 받아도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외국인 세력들이 건들 만한 종목들이나 테마성 종목 이런 거 추려서 매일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강하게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고생하는 이유 바로 딱 하나예요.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뉴스 하나 뜨면 흔들리고, 커뮤니티 글 하나 올라오면 또 흔들리고, 지인이 좋다면 또 넘어가고, 이건 주주님들 잘못이 아닙니다. 바로 지표 보는 법을 제대로 배운 적이 없어서 그래요. 이 종목이 지금 진짜 좋은 자리인지, 이게 상승 전 눌림인지, 세력이 들어오는 건지 빠지는 건지 이걸 판단할 기준 자체가 없으니까 흔들리는 겁니다. 제가 이걸 누구보다 잘 알아요. 여러분들이 영상 댓글에서도 항상 물어보잖아요. 자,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눌림 자리는 어떻게 보나요? 외국인 수급은 언제 붙는 건가요? 자, 이런 질문 정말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드디어 내놓겠습니다. 제가 무려 15년 동안 써온 기준을 그대로 압축한 PDF 자료집입니다. 이건 그냥 자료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도 매일매일 트레이딩 할 때 쓰는 실전 기준서입니다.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 바로 종목별 재무지표 체크리스트로 시총, PBR, PER, 부채 비율, 뭘 기준으로 봐야 하는지, 어떤 조건이어야지 들어가도 되는 종목인 건지 정확한 기준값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지표 설정 방법은 제가 안내해드리는 지표 외에 기존 볼 수 있는 RSI라든지 MACD, 일목, 거래량, 변동성 지표 제가 실제로 쓰는 설정값 그대로 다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쓰는 이 실제 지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여기 PDF 자료집에도 어디가 진입자리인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음봉인데 왜 매수세가 붙었다고 보는지 단순 설명이 아니라 실전 기준까지 직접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테마 업황 체크 순서까지 2차 전지나 AI, 바이오, 로봇 어느 섹터든 제가 항상 첫 번째로 보고 두 번째로 뭘 봐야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순서대로 체크하는 방식을 그대로 적어뒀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 세력 수급 데이터 보는 방법으로 거래원 흔적 보는 법, 진짜 세력이 들어올 때 호가창에서 나타나는 패턴, 이상한 매수 잡아내는 기준, 이거 솔직히 외부에서 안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남프로 자료집 하나면 앞으로 누구 추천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조건만 보면 딱 이건 들어가도 되는 자리네, 이건 세력이 털고 나갔네, 이게 바로 감으로 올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 자료집은 진짜 외부 배포 금지입니다. 괜히 막 돌아다니면 제가 법적으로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안의 내용은 진짜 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제가 정리를 한 게 아니라 제가 트레이딩하면서 쓰는 실전 무기예요. 자, 지금처럼 차트에 흔들리고 뉴스 따라가고 커뮤니티에 휘둘리는 투자 방식 이제 끝내셔야 합니다. 확실한 기준 단 하나만 있어도 판단이 달라지고 손절, 익절, 타이밍이 달라지며 결과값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자료집을 선착순으로만 드릴 겁니다. 내용이 워낙 강하고 제가 많은 분들에게 무제한으로 뿌릴 수 있는 자료가 아니라서 이번 공개는 딱 한번 선착순 50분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010-7726-9550 여기 번호로 자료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